안녕하세요. 김동섭입니다. 구월 일일 아침 시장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시장은 또 하락을 했죠. 나흘 연속 어, 하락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어, 잭슨홀 미팅, 지난주 잭슨홀 미팅에서 제롬 파월의 발언 후에 미국 시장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사 일 동안의 특징은 장 초반에는 강세를 보였고요. 막, 장 막판 뒷심부족으로 밀리는 그런 모습인데요. 연준위원들이 어, 강한 긴축 발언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올해 어, 금리 인상이 강해질 거, 고강도 금리 인상을 예상하고 내년에는 금리 인하가 없다, 뭐 이런 얘기를 하죠. 사실 유월 달부터 팔월 달까지 약 두 달 동안 미국 시장은 약 십칠 퍼센트까지 올랐었죠. 거기에 중요한 핵심 이벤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내년에 경기 침체로 인해서 연준이 금리 인하를 할 수도 있다라는 발언이 있었고요. 그러한 부분들이 시장을 이끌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쐐기를 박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실제로 미국은 아직 인플레이션이 팔 점 오 퍼센트 정도 진행되고 있죠. 유가가 하락했지만 얼마나 더 내려왔을지는 좀 더 봐야 됩니다. 그러나 분명해서 뭐냐면 여전히 이 퍼센트 목표치를 향해서는 상당한 시간이 필요한 상황이다라는 것만큼은 확실하죠. 오늘 새벽에도 또 연은 총재 중에 발언이 있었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는 닐 카시캐리 연은 총재가 어, 유월달, 팔월달에 금리 상승, 상승이 오해로 인해서 상승했다라는 표현을까지 썼었는데요. 어, 로레타 메스터라는 클리블랜드 연은 총재가 이런 말을 합니다. 몇 달 안에 어, 기준금리가 사 퍼센트 이상으로 인상할 것으로 본다라고 합니다. 지금 미국 기준금리 이 점 이오에서 이 점 오 사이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최소 일 점 오는 올려야 되는 거죠. 그럼 영 점 칠오를 올리고 나면은, 그렇죠? 나머지 올해 세 번 정도가 남았습니다. 에프오엠씨가. 그러면 요번 구월에 영 점 칠오를 올리고 나면 나머지는 영 점 오씩 영 점 오씩 두 번을 올리겠다는 얘기겠죠. 그러니까 빅 스텝이 두 번이 남아, 자이언트 스텝 한 번에 빅 스텝 두 번은 남아있는 상황이다. 이런 해석도 되겠죠. 내년에도 금리를 계속해서 올릴 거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럼 내년도 금리를 얘기를 안 하더라고요. 이렇게 따진다면 내년도 금리를 올린다 하면 적어도 내년 금리는 칠 퍼센트까지도 갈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외면해서는 안 되는 거죠.
현재 올해까지의 사 퍼센트 정도 생각할 게 아니라 내년도까지 계산해보면 칠 퍼센트까지도 갈 수 있다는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인플레이션이 구 점 일까지 가는데 걸린 시간은 십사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고, 실제로 이 퍼센트까지 걸리는 시는 십이 년, 그 나머지 구 점 오까지 하는데 이 년이 걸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 기간 동안을 계산해 봤을 때 적어도 사 년 육 개월 정도는 시간이 에, 필요하지 않겠나, 인플레이션 낮아지는 시간이 필요할 거다라는 생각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발언 때문에 그랬나요? 이 년물 국채금리가 장중에 삼 점 오공일 퍼센트까지 치솟습니다. 그러면서 이천칠 년 이후로 십오 년 만에 최고치 레벨까지 올라서는 그런 상황까지도 나오고 있네요. 지금 이 년물 십 년물이 역전 상태가 지금 몇 개월째 돼가고 있죠. 경기 침체 시그널이 계속 뜨고 있는데 이것을 어떻게 해결할지 한번 지켜보실 필요성이 있고요. 어저께는 그 에이디피, 에이디피 민간고용 발표가 있었어요. 전월 대비 십삼만 이천 명의 증가가 됐지만 시장 예상치를 하회했다는 또 뉴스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뉴스가 나왔을 때 미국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 금리 인하도 가능한 경기 침체고 이런 얘기했는데, 지금 제롬 파월은 가계든 기업이든 고통을 수반하겠지만 인플레이션 잡는 게 먼저라는 것을 자, 최초로 얘기를 했습니다. 이전까지 연준은요 그런 얘기 안 했어요. 어떻게 보면 연준이 유월에서 팔월까지 상승을 묵인한 거나 똑같은 거였죠. 왜냐하면 강한 드라이브가 없었어요. 인플레이션 인정하면서 올 초에 영 점 이오하고 그 다음에 영 점 오하고 영 점 칠오 이런 이상한 짓을 했거든요. 강하게 영 점 칠오, 일 퍼센트 막 이렇게 때려가면서 내려오는 내 상황이 아니라 천천히 올라갔으니 시장이 믿겠습니까? 안 믿지요. 안 믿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음, 금리 인하에 대해서 내년 가능성에 대해 세기를 봐왔기 때문에 이러한 지표들은 오히려 악재로 이제 시장에 반영할 수밖에 없는 그런 과정으로 보셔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저께 소비자 미국에서 유로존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됐어요. 구 점 일이었어요. 구 점 일이 나왔습니다. 지금 아시겠지만 유가가 백 불대에서 밀려서 구십 불대, 그다음에 오늘 새벽에는 구십 불에 살짝 이탈해서 팔십구 불대 이렇게 마감을 했거든요. 근데도 불구하고 유가가 하락했는데도 불구하고 유로존 소비자 물가지수가 구 점 일 기록했다는 거. 이 얘기는 무슨 말입니까? 팔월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가 밀리긴 밀렸을지 모르겠는데 크게 밀리진 않았을 거라는 거죠. 예, 크게 밀리진 않았을 거다. 소비자 물가에서 웬만큼 밀려가지고 이제 미국 시장을 되돌리기 힘들다는 거죠. 왜? 미국은 천명했잖아요. 인플레이션 이 퍼센트가 목표라는 거. 웬만큼 내려가지고 미국 시장 못 올릴 거다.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볼 필요성이 있겠다 말씀드리고 어, 싶습니다.
자, 미국 시장 보면요, 다우는 영 점 팔팔 퍼센트, 나스닥은 영 점 오육 퍼센트 정도 하락한 모습이 보이는데요. 어, 기술적으로 보시면은 일단 월봉은, 월봉은 지난 양봉을 최대한 메워주려고 노력을 했죠. 사실은 오늘 좀 많이 빠질 줄 알았어요. 근데 덜 빠지는 모습인데 한번 뭐 지켜봐야겠죠. 어, 일봉상으로는 일목균형표상으로 굉장히 위험한 차트였는데 덜 빠졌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추세적 하락으로 보는 거죠. 예, 또 하락을, 그러니까 한 방에 안 주고 천천히 내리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고통인 거거든요. 차라리 확 내리는 게 더 맞는데 이렇게 보시면 시장 투자가들은 어 하다가 계속 그렇죠? 예, 문제가 되는 거죠. 가랑비에 옷 젖는단 말에 그래서 나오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스닥도 보시면요, 오늘 굉장히 하락이 좀 깊을 수 있다고 봤는데 천천히 내리고 있습니다. 예, 사실 오늘 내려도, 오늘 크게 내려도 할 말이 없는 기술적 분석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저께 회원을 대상으로 제가 라이브를 하면서 여러 가지 얘기했는데 아마 그게 현실화 될지 안 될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뭐냐면, 어, 미국 시장이 지난번 저점을 향해서 거의 오가고 있다라는 거죠. 한 오, 육 퍼센트 정도 남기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요, 그 삼성전자 어저께 외국인 매수에 상승을 했어요. 어제 삼성전자 아주 강한 모습이 있었죠. 삼성전자를 한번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삼성전자 어저께 장대 양봉이 나오는데요. 저점 일 퍼센트에서 플러스 일 점 팔칠 퍼센트까지 강합니다. 그래서 어, 육만 원을 터치하려고 막 노력했지만 육만 원까지는 회복을 못했습니다. 근데 어저께 이 삼성전자는요, 외국인 매수가 굉장히 컸어요. 삼백만 주가 있어. 기관은 팔았고요. 외국인은 삼백만 주가 샀습니다. 네, 삼백만 주 샀습니다. 그리고 프로그램 매수도 삼백만 주 정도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요걸 한 이백오십만 주 팔았던 것도 다시 걷어들이는 정도였죠. 근데 외국인 삼성전자가 진짜, 어, 추세 전환하기 위한 전략일까요? 예, 그건 아닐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사실은 그 삼성전자가 산 것은 공매도 물량을 회수하는 과정일 겁니다. 예, 공매도 물량. 이 공매도 물량 외국인이 회수를 하면은 시장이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죠. 그게 아니고 우리가 이제 뉴스를 보고 있는 것 중에서 요즘 정부가 불법 공매도에 대한, 어, 규제 얘기 나오죠. 이게 십일월부터 진행이 돼요. 왜 십일월부터 당장 안 하고 진행될까요? 아마 제 계도 기간을 주고 있는 걸 거예요. 그러니까 팔, 다시 걷어들여라. 예, 그거예요. 그 물량들이 들어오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 추세를 변화하기 위한 물량은 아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추세를 변화하기 위해서 들어오는 게 아니라, 예, 그 물량들을 회수하는 과정으로 보시면 지금 맞는 거죠. 그러니까 아, 그럼 더 내려가면 받으면 되죠. 그거야 뭐 알 수 없는 거죠. 주가 오르니까 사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특히 어저께, 어저께 외국인의 매수는 rebalancing, 그저께 사실 rebalancing 가능성 봤는데 어저께가 rebalancing이었을 확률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럼 어제는, 어제는 rebalancing, 그저께는 뭐였냐면, 그저께는 뭐냐면 옵션 포지션에 문제가 있었던 거예요. 옵션 포지션, 그러니까 결국 rebalancing 옵션 포지션에 대한 부분인데요. 무슨 말이냐면 외국인들이 그 콜매수 풋매도를 해놨었거든요. 그래서 풋매도가 싹 다 깨진 상태였어요. 그래서 풋매도를 살리고 콜매수를 어제 익절하는 과정을 거쳐서 그 하방 쪽, 그러니까 상방 쪽에서 중립으로 어저께 바꾸는 끝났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과정에서 뭐 삼성전자 어, 공매도 뭐 물량을 채워놓는 과정, 뭐 여러 가지가 함께 했었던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코스피가 미국과 디커플링인데 이게 바로 그런 부분이었다는 거죠. 미국과 디커플링이 아까 말씀한 것처럼 뭐 공매도의 문제, 그쵸? 그다음에 옵션 포지션에 대한 문제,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있었던 상황이었다라고 보는데, 이제 그 부분도 다 거의 해소가 된 걸로 봅니다. 왜냐하면 rebalancing 끝난 걸로 봐야 될 것 같고요. 옵션 포지션도 정리가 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금 외국인 들어오는 물량이 어떤 새로운 물량이 아니라, 예, 그 지금 정부의 공매도 규제하고 관련된 걸로 같습니다. 그래서 아직 뭐 좀 더 추적해 봐야 되겠지만 그 가능성을 상당히 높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원달러도 올라가고 미국이 사 거래 연속 하락하는데 국내장이 지금 들어올 상황은 아닌 거거든요. 예, 그래서 아마 규제 전에 에, 물량을 바꿀 물량을 다 바꾸겠죠. 그러면 이제 공정한 공매도가 진행이 되겠죠. 외국인도 절대 손해보는 일 안 합니다. 예, 저는 과거 사례를 보면 외국인이 결코 손해보지 않습니다. 요번에 그, 그 어저께 론스타 얘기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절대 손해 안 봅니다. 걔네는요. 어떻게 해서라도 자기들의 이익을 추구하는 애들이기 때문에 어쨌든 지금은 아마 물량을 교체하는 과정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결국은 미국과 다른 길을 갈 수는 없습니다. 예, 그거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